운전면허증 갱신하려고 좀 아침 일찍 서둘러서 나왔더니 안개가 자욱하네요. 아, 이거 참. <laughs> 운전면허증 갱신하는 것처럼 사람도 좀 오래되고 좀 묵었으면은 좀 새로 어, 바꿔지는 그런 어떤 그런, 어, 그런 거 없을까요? <laughs> 운전면허증 바꾸는 것처럼 사람도, 어, 바꿔질 수 있다라면은 뭐 그거 아유 그런 욕심을 내면 되겠습니까? 그저 더도 덜도 말고 이런 쓸데없는 욕심이나 더 부리지 않는 어떤 그런 사람으로 다시 이렇게 좀, 좀 바꿔져 갔으면 그걸로 좀 좋겠습니다. 아, 면허 시험장 가려고 버스를 타고 환승을 해야 되니까 내렸는데 한 번호가 앞에서 내려버렸네. 그래가지고 이게 한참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, 아, 이렇게 그 방향 감각이 둔해서 운전면허증 갱신이나 해줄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참나. 어, 사람들 참 많이 왔다. 아, 이렇게 일찍 출발했다고 했는데 이렇게, 이렇게 늦네. 이야, 번호표가 이게 몇 번 남은 거야, 이거? 아유, 시력이 참 나빠지긴 많이 나빠졌다. 아, 이거 운전면허 갱신하는데 시력이 아슬아슬하게 통과되네. <laughs> 참, 야, 예. 한참 때는 정말 눈이 너무 잘 보여서 또 탈이었는데. <laughs> 이야, 그나저나 이거 진짜 일찍 출발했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몰렸네. 아, 내 번호 대기가 이게 아직, 아, 한참 기다려야 되겠네. <laughs> 사람 구경 참 많이 하고 가네. 면허증 갱신하는데 기다리는 시간이 좀, 어, 지루해서 그렇지 만들어지는 건 아주 금방 만들어지네요. <laughs> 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집에 그 오래전에 찍어놓은 사진이 있길래 갱신하는데 그 사진을 좀 그냥 써도 되겠거니 하고 가져갔더니 그게 내가 그 전에 면허증 갱신할 때 써, 찍었던 사진이었는가 봐요. 그러고 보니까 가지고 있던 면허증의 사진이 내가 가지고 사, 간 사진하고 똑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십 년이 된 거죠. <laughs> 그래서 다시 찍어가지고, 그래서 다시 찍어서 면허증 갱신을 해가지고 지금 나오는 길입니다. <laughs> 세월이 이렇게, 세월이 이렇게 빨라요.
내가 이거 갖고 다니는 거 다 까놓고 저버리는 거 이거 그냥 하나씩이나 되는 거야. 아, 진짜? 이렇게 뭐라고 이거 보자 그러는 거야. 나 이게 너무 그래놓고 얼마나 미안하겠어.